안녕하세요, 에디쌤입니다. Good afternoon. This is Eddie Sam speaking for 뉘앙스 English. 오늘은 R 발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처음에 제가 제일 처음 했던 게 R 발음인데 여러분 발음이 어떻게 잘 발음이 되시는지 제가 확인할 길은 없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하는 하나씩 다시 한번 짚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R 발음만 하는 것이 아니라 R 하면서 R과 L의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보통 리을, 우리나라 리을밖에 없는데 영어는 R이랑 L이 완전히 발음적으로 차이가 많아요. 오늘 R을 좀 다뤄볼게요. 먼저 단어가 있죠? Ray and lay. 이 두 단어가 있어요. Ray는 뭐죠? 예, 맞습니다. 예, ray. 예, ray는 광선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뭐 X-ray, 쉽게 얘기하면 X-ray 할 때 우리가 X-ray 사진 찍는다. 근데 우리나라 말로 그냥 X-ray, X-ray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X-ray예요. Ray, R. 혓바닥 올리세요. X-ray, ray, 광선, ray, 광선. 눈에 광선 나간다 그러죠? Ray. 그 다음에 또 L은 철자는 똑같은데 앞에 글자만 L이에요. 그래서 lay, lay down 이럴 때 쓰는 거죠. Lay는 뭐예요? Lay. 예, lay는 눕다 또는 평평하게 눕히다, 뭐 놓다, 뭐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ray, lay, ray, lay. 다시 한번 볼게요. Ray, lay. 예, 연습 좀 되시나요? 두 번째, 또 받침대라는 rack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Rack 해보세요. 바닥 또 물으셔요. Rack, rack. 선반이나 받침대는 rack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또 L은 또 L로 시작하는 건 또 뭐 있죠? Lack, lack. Lack은 뭐예요? 아, 부족하다, 결핍, 결핍, 뭐 궁하다 이럴 때 lack이라는 단어, 부족한, 없는. 그래서 lack. 다시 한번요. 받침대는 rack, 선반, rack, rack. 그 다음에 부족하다. Lack, lack, lack. 그쵸? 또 세 번째는 rate. 아시죠, 여러분? Rate. Rate이 뭐죠? 네, 비율. 뭐 비율, 뭐 아니면은 percentage, percentage 이런 것도 rate라고 하죠. 뭐 몇 대 몇 이런 거. 그게 rate. R이죠. Rate, rate. 또 R로 또 L로 바뀌면 늦었어 이럴 때 할 때 늦어. You're late, you're late 이렇게도 하죠. Late, late, late. 끝에 말 T는 나만 들리게. Rate, rate, rate. L은 late, late, late. 예, 맞습니다. 네 번째는 read. 이거 모르시는 뭐죠? R, read. 읽다. Read. Can you read it for me? 좀 읽어주시겠어요? Can you read this paper for me? 이 신문 좀 읽어주시겠어요? Read. 그걸 L로 빠지면 lead, lead. L은 뭐 나중에는 얘기 말씀드리겠지만 나온 김에 L은 혓바닥으로 윗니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lead, lead, lead. 팀장님을 뭐라 그러죠? 이건 리더라 그래요. 리더, 리더, leader. 리더, 리더가 원래 발음은 leader. DR이 또 있죠. leader, leader. 이게 맞아요. 그래서 read, read 읽다, read. 그 다음에 lead 안내하다, lead 안내하다, 뭐 이끌다. 오늘 10개만 할게요. 다섯 번째 R로 시작하는 단어 중에 reave라는 게 있어요. R-E-A-V-E야. V니까 안에 있을 때 물어야 되죠. R이지만 reave, reave, reave. 그러면은 R에 또 L로 빠지면 뭐죠? 이 단어 뜻은 뭐죠? 예, 약탈하다, 뺐다, 뭐 이런 뜻 써요. 우리가 약탈하다를 뭐 이 단어만 쓰는 건 아니지만 뺐다, take away 뭐 이런 소리도 쓰지만 오늘은 reave 좀 흔치 않은 단어입니다. 그다음 R-E-L로 바뀌면 아시죠? Leave, Leave, leave. 뭐죠? 떠나죠. 떠나다. I'll leave tonight. I'll leave tonight. 오늘 떠날 거야. 다시 한번요. Leave. 약탈하다. Leave. Leave. 빼앗다. 떠나다. Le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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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단어. 여섯 번째. 여섯 번째인가요? 예, 여섯 번째. Rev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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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흥청망청거리다. 이런 소리예요. 이것도 아주 흔하게 쓰는 단어는 아니지만 revel. 오케이, revel. 이거 그 어벤져스에 한번 나와요. 다 이제 그게 Civil War 전이었나요? 예. Age of Ultron인가? Ultron. 예. Age of Ultron? 우리나라 Age of Ultron. 거기서 Let's revel 이래요. Revel. 이거는 revel은 흥청망청 파티하는 건 revel이라고 해요. Rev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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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이 또 L로 바뀌죠? Level. 이거는 단계. 어느 단계. 어느 뭐 몇 레벨. 예. 수준 뭐 이렇게 나오겠죠? Lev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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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흥청망청하다. Revel. Revel. 오케이, let's do level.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예. Let's revel. 예. Level. 원래 레벨, 레벨, 레벨 하실 때, 예. Level, level, level. 그렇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 rice라는 게 있죠. Rice, rice. Rice가 뭐예요? 쌀이죠, 쌀. Rice, rice, rice. 그 다음에 뭐 원래 동사는, 원래 명사는 rouse라 하지만 lice라고 써요. Lice. Lice가 뭐죠? L로 바뀌면 E예요. E. E가 이제 여러 보통은 집단이니까 보통 lice라고 얘기를 해요. Lice, lice, lice. 다시 한번 쌀밥 rice, rice, rice. 그 다음에 E 동물이에요. <laughs> Lice, lice, lice.
그래서 미국에서는 중국 사람들, 중국밥이, 중국 그 뭐죠? 중국 쌀로 한 밥이 이렇게 좀 날라다녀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찰지다 그러나 이렇게 sticky한데 중국 쌀은 조금 이렇게 흩어짐이 좀 많아요, 원래는. 그래서 좀 조크나 좀 비하한 것도 될 수도 있겠는데 미국에서는 fried rice를, fried rice가 뭐죠? 예, 볶음밥을 fried rice를 fly rice 이래요. Fly rice. 예. 중국 분들 또 액센트 fly fly rice 이런 뭐 그분의 액센트를 또 좀 이렇게 웃기게 부여하면서 얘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fly rice 이런 식으로 해서 조크도 만들기도 해요. 다음 여덟 번째, 세 개 더 남았어요. Right. 이거 보시고 right. On your right. 오른쪽 또는 옳다. You're right. 예, 이럴 수도 있죠. Right. 옳다, 오른쪽. Right. 그래서 L로 바꾸면 뭐 아시죠? Light. 불 좀 켜주세요. Light. Light. 다시 한번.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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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Light. Light. 되나요? Light. <laughs> 예. 그때 두 번째, 그 다음에 또 R로 되는 게 길이란 소리 아시나요? Road. Road. 길이죠. 일반적인, 보통 road 하면은 일반 도로도 되고 사람이 다니는 길도 되고. Road. 그쵸? 이게 L로 바뀌면 뭐죠? Lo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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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라고 하냐, 이게 싣다, 이렇게 짐이라는 소리 되고요. 실는다는, 화물차에 적재하다, 적재하단가? 예. 싣는다 이런 소리 돼요. 그래서 road, 길, road, road. 그 다음에 적재하다, load, load, load. 마지막으로 예, royal. R로 되죠? R이에요. R의 혓바닥 올리세요. Royal, royal. Royal이 뭐예요? Royal family 들어보셨어요? 예. Royal family. 왕족, 뭐 귀족.
아, 왕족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Royal. L로 바꾸면요? Loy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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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yal. 다 똑같아 보이세요? <laughs> 들리게 똑같이 들리. 어떤 분은 말씀 이렇게 했더니 둘 다 발음이 똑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자, loyal. Loyal은 뭐예요? 충실한. 이 사람 되게 loyal합니다. 저한테 되게 충성을 다합니다. Loyal, loyal. 다시 한번 귀족 royal, 왕족 royal, royal. 또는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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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yal, loyal, loyal. 뭐 요새는 노예 제도가 없지만은 뭐 군인이 되게 충성심이 높다, 아니면 이 강아지가 나한테 충성심이 높다. He's very loyal to me. 예. She's very loyal to me. 예, 강아지가 내 말 잘 들어. 이럴 때 또 쓰기도 해요. 예, 오늘은 단어랑 R 발음을 해주세요. 다시 한번 R은 혓바닥을 올리셔요. R, R. 리뷰 한번 해볼까요? 예, Ray, 광선. Ray, 광선. Lay, 눕다. Lay, 눕다. Rack, 받침대. Rack, 받침대. Lack, 부족해. Lack, 부족해. Rate, 비율. Rate, 비율. Late, 늦은. Late, 늦은. Read, 읽다. Read, 읽다. Lead, 이끌다. Lead, 이끌다, 안내하다. Reave, 약탈하다. Reave, 약탈하다. Leave, 떠나다. Leave, 떠나다. 남겨두단 소리 돼요. 떠나는 거니까. Leave, 떠나다. Revel, 흥청하다. Revel, 흥청망청 파티하다. Level, 단계 수준. Level, 단계 수준.
Rice, 쌀, rice, 쌀. Lice, E, lice, E. Right, 오른쪽, right, 오른쪽. Light, 빛, light, 빛. Road, 길, road, 길. Load, 싣다, load, 짐 실다, load. Royal, 왕족 귀족, royal. 또는 loyal, 충성하는, loyal, 충성하는. 네, 오늘은 발음이랑 단어 몇 개 좀 알아봤어요. 여러분 잘 모르셨던 단어도 몇 개 있을 거예요. 예, 한번 바로 오늘 하시면서 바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